이른 아침, 한가로운 시간. 생애 첫 산책에 나선 콩이.
콩아, 여기 어디야? 음. 때문에 너무 간지러워. 아,
커다란 몸으로 착 달라붙어 있는 모습이 쉽게 떨어지고 싶지 않은 모양입니다.
무서워서 안 떨어질라 그러네.
음.
귀여워. 어, 근데 생각보다 진짜 크다. 안녕.
너무 많이 먹어서 커졌어. 오. <laughs> 네.
오고고고. 음, 귀여워. <laughs> 내 심장.
조금 익숙해졌다. 냄새.
콩이가 주변 환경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냄새를 맡게 하는 집사.
오.
냄새 맡고 있어.
산책해야 되는데.
굳었어.
집사가 내려놓자 굳은 채로 웅크러들은 콩이.
아, 무서워. <laughs> 안아달래. 아, 귀여워.
마냥 집사 품으로 들어가고 싶은 모양입니다.
음.
너 안고 산책해야 되나? 어?
애기야, 애기.
낮은 자세로 주변을 경계하는 콩이.
오, 오, 움직인다.
야, 꼬리 다 닦아야 돼.
어, 이거 무서워.
무서운데. 이거 다 닦아야겠다.
움직인다. 움직인다, 움직인다.
자세가 다
어. <laughs> 엉거주춤해.
어디 숨으려고?
숨었어.
바깥 세상이 낯선지 자꾸만 숨고 싶어하는 콩이.
<laughs>
야, 미안해. 어쩔 수 없어.
계속 숨고 싶어. 두리번, 두리번.
아무래도 첫 산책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.
귀여워.
한껏 말려 들어간 꼬리가 지금 콩이의 심정을 대변하고 있습니다.
착 달라붙었어. 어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응.
지나가는 행인을 보고 깜짝 놀란 콩이.
심장 엄청 빨리.
아직은 모든 게 낯설고 두렵기만 합니다.
하루 종일 콩이를 안고 있느라 털 범벅이 된 집사. 다시 한 번 더 콩이 산책에 도전해봅니다.
관찰. 또 숨는다.
과연 콩이는 산책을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?
잠깐만. 아, 이, 이, 이 정도면 생각해봐. 지금 일 년
여기 박혔어, 아예.